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조향연구협회에서 기본과정부터 심화과정까지 모두 다 들었던 홍입니다. 저는 한국에서는 화학공학과를 전공을 했고요. 지금은 프랑스에서 ESP라는 학교에서 Formation Professionnelle Continue라는 과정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ISIPCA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조향사가 되고 싶다는 꿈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막연하게 조향이라는 분야랑 화학이라는 분야가 연관이 있다는 것만 알고 화학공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2학년 때 추가적으로 협회에서 조향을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조향을 배우면서 더 깊이 있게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 마침 선생님께서 저한테 조향 유학을 추천을 해주시기도 해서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가 지원했던 과정은 이과 쪽에서 학사 수준을 최소 학력으로 요구를 했기 때문에 화학공학과를 먼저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프랑스어 자격증 델프 B2를 취득을 하였습니다. 그 이외에는 협회에서 포트폴리오 준비를 추가적으로 했고요. ISIPCA는 서류 지원 이후에 QCM이라는 객관식 시험이 있는데요. 거기에서는 교양 과목으로 식향, cosmétique, 향수, 그리고 영어, 수학, 화학 이렇게 6과목을 시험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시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제 협회에서 배웠던 내용들과 그리고 지금 현지에서 ESP라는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지식들이 저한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ISIPCA에서 Manager des process de création et développement de produits parfums, cosmétiques ou arômes이라는 3년짜리 과정에 합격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과정은 대학교 3학년부터 시작해서 석사 1학년, 2학년 이렇게 3년 동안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1학년 때는 먼저 parfum, arôme, cosmétique 이 세 가지 분야를 전반적으로 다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석사 1학년, 2학년 때는 제가 선택한 parfum 그 향수 옵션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또 alternance라고 해서 회사랑 학교를 병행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석사 때는 회사랑 학교를 같이 다니게 됩니다. 먼저 1차적인 목표로는 EFF, 지보당, 피르메니치 같이 큰 회사에서 조향사로서 일을 해보는 것이고요. 최종적인 목표는 저만의 향수 브랜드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국내 향료 산업 발전에도 이바지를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5학년도 ISIPCA에 합격한
다.
ISIPCA는 조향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지닌 교육기관으로 세계적인 조향사를 배출한 바 있습니다. 전문 조향사로 성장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매우 상징적인 선택지이며 저 또한 전문 조향사가 되기 위해 ISIPCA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ISIPCA의 석사과정 Manager Création PCA 향수 과정에 합격을 했습니다. 과정은 총 3년 과정으로 진행되며 첫 학년 동안은 향수, 화장품, 식향에 대해 모두 배우게 됩니다. 그 후 2년에서 3년 과정은 alternance 과정으로 회사 학교를 오가며 향수 이론에 대해 배우고 실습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선택한 Manager Création PCA의 향수 과정의 경우 전 세계에서 단 15명의 학생을 선발하며 기본적인 향수, 화장품, 식향에 대한 관심 뿐만 아니라 화학, 영어, 그리고 수학에 대한 지식과 배도 이상의 프랑스어 실력을 요구합니다. 저는 기본 과정부터 심화, ISIPCA 온라인 실시간 perfumery 과정까지 모두 교육을 받았습니다. 대한조향연구협회의 교육과정들이 ISIPCA의 석사과정 진학에 필요한 실질적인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어 효과적으로 입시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크고 작은 질문들이 많았는데 협회에서 ISIPCA 입학 설명회를 제공해 주셔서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을 직접 ISIPCA 담당자에게 물어보고 간단하게 해결했던 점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국내에는 아직 ISIPCA를 졸업하고 전문 조향사로 활동하는 분들이 많진 않으신데요. 저는 프랑스에서 전문적인 교육을 마친 후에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master perfumer가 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그리고 한국 향료 산업에 기여할 수 있는 조향사가 되고 싶고 또한 K-퍼퓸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도 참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라고 합니다. 이번에 프랑스에 있는 향수 및 화장품 전문 학교인 ESP의 학사 과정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ESP는 프랑스의 향수 및 화장품 산업에 특화된 교육기관으로 제가 합격한 캠퍼스는 향수 산업의 중심지인 그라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합격한 5년 과정은 향수와 향료에 대한 이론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마케팅, 경영 및 실무 경험까지 폭넓게 배울 수 있는 커리큘럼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그라스에 위치한 만큼 그라스의 연구소나 향수 브랜드, 조향사분들을 접할 수 있다는 기회도 매력적이었습니다. 저는 협회에서 ISIPCA와 협력하여 진행한 온라인 실시간 수업을 수강했었는데요. 이 수업을 통해 향수의 역사, 기본적인 조향 이론부터 접하기 어려운 향료들을 직접 맡아볼 수 있었고 실제 formulation까지 단계적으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 수업을 통해 조향에 필요한 기초 지식을 쌓을 수 있었고 배운 내용들이 이번 학교 준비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먼저 면접에 자주 나오는 예상 질문들을 정리하고 그에 대한 답변을 프랑스어로 준비해 연습했었습니다. 실제 면접에서도 학교와 진로를 선택한 이유, 향과 관련된 개인적인 경험이나 생각을 중심으로 질문을 많이 받았었는데 저는 특히 조향이라는 전문 분야에 대한 관심과 이해도를 잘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동안 참여했던 향수 관련 행사, 프로그램 등을 중심으로 제 경험을 자세히 설명하려 노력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협회에서 진행한 ISIPCA 협력 수업에서 배운 내용과 조향 실습 경험들이 면접 준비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공부하면서 조향이나 화학 같은 업계에 필요한 능력들을 차근차근 쌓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라스 캠퍼스에서 공부하게 된 만큼 다양한 향수 원료가 되는 자연물들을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하면서 저만의 향 사전을 채워나가고 영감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문화 체험들도 해보고 싶은 것이 지금까지의 목표입니다.